지금부터 시흥4동 제2마을 활력소 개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.
3층에 있던 도란도란 도서관을 1층으로 현재 위치로 이전하였습니다. 이전함과 동시에 저희가 2층에 개방형 복층 공간을 구성해서 협소한 공간을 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하려고 노력했고요. 또 1층에 사용하지 않는 미사용 공간을 현재 카페로 개소를 하였는데요. 주민 휴식 공간 및 커뮤니티 공간, 카페 시사랑으로 새 단장을 하였습니다. 주신 주민분들과 시흥사동 전 직원들에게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.
작은 도서관과 이 북카페가 잘 운영되기를 바라면서 앞으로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
이 좋은 공간이 앞으로 더 활기차고 행복한 공간이 되도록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더 만들어주시고 꽉꽉 채워주신 우리 시흥사동 주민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이곳을 이용하는 아이들이 이 공간을 통해서 진짜 여러 가지 마을 민주주의 또 아이들의 꿈들이 풍성하게 또 새싹처럼 돋아나는 그런 공간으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진짜 제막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준비되셨습니까? 네. 네, 축하드립니다.